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시입니다. 이번엔 유압 단두대로, 아니 유압 절단기로 핸드폰을 잘라보도록 할 텐데, 어, 핸드폰이 상당히 구형이네요. 이걸 입수했는데 어디서, 이름하여 애미콜, 아 패드립이 아니라 중, 실제로 애니콜 중국 짝퉁이 애미콜이었대요. 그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카톡은 되나 몰라. 그렇지, 반토막. 어? 어, 어디 갔대? 어? 헐. 진짜 진짜 잘리네 이래. 그리고 이건 액정 패널인 것 같고, 어, 이것도 액정 패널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건 아닌 것 같고, 액정 패널은 요거네. 와, 아, 여기 있네. 그리고 <laughs> 와, 진짜 간단하게 잘리네요. 오, 아마 요쪽에도 있지 싶은데. 이야, 우와, 어, 유심칩 있구나. 어, 진짜 간단하게 잘렸네. 깔끔하게 잘렸어요, 되게. 오, 한번 떨어뜨려 볼까? 오, 분해되네요. 자, 액정 패널이랑 앞에는 그냥 터치 패널인 것 같고, 액정 패널 뒤에는 그냥 철판, 메인보드, 어, 메인보드도 있네. 아, 이렇게 폰이 간단했다니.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